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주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세상에 죄악이 들어온 후 인간들이 사는 곳은 어느 곳이나 죄 많고 괴로움 많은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위험을 받고 재산이 침해를 받고 거짓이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은 악에서 떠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자 애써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선을 행하여 이 시대에 이 시대 악에 도전해야 합니다. 본문에는 죄와 거짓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성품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 생명을 사랑하사 도피성을 마련하신 하나님. 생명은 천하보다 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살인한 자는 엄벌에 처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그러나 불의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에 대해서는 도피성을 피하여 벌을 면제받도록 하셨습니다. 가령 도끼로 나무를 패다가 도끼 자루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나가 사람에게 맞아 죽게 되는 일 등입니다. 인간들은 결과를 중시하나 하나님께서는 동기를 중요시하십니다. 그들에게 도피성을, 도피성으로 피하여 보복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도피성으로 가는 길은 그 도로를 잘 닦고 표시를 잘 해놓도록 하셨습니다. 도피성은 우리의 피난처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기도 합니다. 둘째, 경계표를 이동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 기업에 소유된 땅의 경계표를 이동하는 자들은 남의 재산을 빼앗는 자들입니다. 불의한 수단으로 남의 재산을 수탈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입니다. 인간의 약함을 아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의 거주를 경계를 정하여 주셨습니다. 셋째, 위증인에게는 그 꾀한 대로 그대로 행하여 악을 제하라. 환자를 속이는 의사, 백성을 속이는 정치가, 저울 눈금을 속이는 상인, 함량 미달의 불량품을 만드는 기업인, 백성과 및 자기 자신의 양심을 속이는 언론인 등 예나 지금이나 자기의 유익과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거짓 증거를 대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긍휼히 보지 말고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그가 꾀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사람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그런 사기꾼들이 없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마귀의 자녀된 인생들은 거짓을 즐겨합니다. 마귀는 거짓의 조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이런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주님, 오늘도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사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